미국이 이라크 반군 지역에 공습을 단행했습니다. 오늘 공습은 이라크 반군이 이라크 북부 아르빌을 방어하는 쿠르드군에 대한 공격을 감행한 직후 시작됐습니다. 태풍 할롱이 일본 열도를 통과하는 내일과 모레 동해안 지역에 강풍과 함께 최고 200mm의 폭우가 예상됩니다. 남해안과 동해안에서는 너울성 파도를, 계곡에서는 집중호우에 주의해야 합니다. 윤일병이 과다출혈로 두 차례나 긴급 수혈을 받았다는 진료 기록을 KBS가 단독 입수했습니다. 몸속 곳곳에 출혈이 있었다는 부검 감정서로 미뤄 구타로 쇼크사했을 가능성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이 한국 방문을 엿새 앞두고 우리 국민에게 전하는 영상 메시지를 KBS에 보내왔습니다. 교황은 사랑과 희망을 나누기 위해 기쁜 마음으로 한국을 찾겠다는 소감을 밝혔습니다. 이순신 장군의 구국의 정신을 다룬 영화 명량이 개봉 10일 만인 오늘 최단 기간에 관객 800만 명을 돌파하면서 한국 영화 흥행 역사를 새로 쓰고 있습니다. 관객몰이의 핵심 요인은 무엇인지 살펴봅니다.